네, 자기소개 한번 간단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산에서 미용하고 있는 디자이너 이다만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다만 선생님은 인턴 때 개인샵, 대형 프랜차이즈 둘 다 있어봤는데 그 두 개의 장단점 간단히 한번.
나 하라고? 저는 개인샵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시술적으로 단계에 맞지 않게 좀 여러 분야에 접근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그 부분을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대형 같은 경우에는 체계가 잡혀있는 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다만 선생님은 인턴 생활 오래 했잖아요. 근데 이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다면 그 개인샵으로 갈지 대형 프랜차이즈로 갈지 어느 곳으로 갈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저는 대형 프랜차이즈점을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조금 더 체계가 잡히고 단계별로 올라갈 수 있는 형성과 디자이너가 되었을 때 이제 손님을 접대하는 능력이라던가 조금 더 프로페셔널하게 단계를 밟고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대형 프랜차이즈점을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좀 해드릴 것 같아요.
이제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선보일 수 있어서 대형 프랜차이즈를 추천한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미용을 이제 시작하는 친구들한테 해주고 싶은 조언 한번 말씀해 주세요.
바로 해? 미용을 이제 처음 시작하는 스텝 선생님들은 금전적인 것보단 조금 더 나를 케어해줄 수 있는 샵을 선택을 했으면 좋겠고, 그게 개인 샵이든 아니면은 프랜차이즈 대형 샵이든 그거를 조금 더 너무 짧은 생각으로 판단을 하기보다는 조금 더 길게 봤을 때 내 모습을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빨리 돼서 좋은 건 절대 없고 확실하게 단계별로 넘어갈 수 있는 스태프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금전적인 부분을 따지지 말고 인턴 생활이 너무 길어도 참고 계속 버텨주면 결국 디자이너가 됐을 때 많이 남고 준비된 모습 그리고 실력을 갖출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 인사.
조금 급한 마음보다는 조금 더 내가 못하는 거를 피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씩 확실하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 기초가 가장 중요하듯이 확실한 기초를 배우고 넘어가면은 분명 좋은 결과로 다가올 수 있으니까 항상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민우라고 합니다.
지금 민우는 제대한 지 안 돼서 이제 스페어 뛰고 있잖아요.
네.
개인샵이랑 프랜차이즈 둘 다 하고 있는데 그 두 개의 장단점 한번 갈게요.
일단
둘 다 스페어 뛰면서 이제 개인샵 먼저 장단점, 장점 먼저.
이 개인샵은 일단은 좀 좁으니까 좀 편하게 할 수 있다?
그러고
그리고 좀 가깝게 지내면서 좀 가족 같은 분위기? 좀
그럼 단점은?
단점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교육에 관한 거, 이제 교육에는 좀 이제 미용하는 사람들이 교육에 좀 인턴으로 일하다 보면 교육이 좀 중요한데 교육에 가는 게 좀 약한 부분이 있죠.
교육이 조금 약하다.
예, 교육이 좀 약한 부분이 있죠.
그럼 이전에 프랜차이즈 일했잖아요. 프랜차이즈 장점 한번
예, 프랜차이즈 장점은 뭐 일단 체계적인 거, 체계적이어가지고 교육도 뭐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고 이제 뭐 메인 제도로 인해서 그 메인 선생님과에 대해 뭐 좀,
자세히 알 수 있는
네, 자세히 알 수 있는 좀,
그런 거.
네, 그런.
프랜차이즈 이제 단점은
프랜차이즈의 단점은 이제 좀 돈을 그렇게 많이 벌 수 없다는 거?
돈,
돈을 많이 벌 수 없다는 거 하고, 좀 매장이 좀 일단 크다 보니까 뭐 작은 매장도 있을 수 있겠지만 좀 큰 매장에서 일했는데 매장이 클 수 있다 보니까 몸이 좀 힘들고 이제 일단 무조건 스탠바이 같은 게 있다 보니까 예, 일단 돈이랑 이제 몸이 힘든 그런 게 있죠.
스탠바이, 대기하고 있는 거.
교육은 일단 좀 괜찮은데
몸이 힘들고 스탠바이가 힘들다.
뭐, 예, 일단 몸이 좀 힘들죠.
이제 앞으로 미용 일하게 될 건데 어디서 일할 거예요?
이제 미용실은 일단 지금 제가 군대 전역한 지 얼마 안 되고 감도 찾아야 되니까 이제 좀 체계적인 데로 가가지고 좀 이제 교육을 제대로 좀 많이 좀 아직 부족한 면도 있고 해서 프랜차이즈로 가려고 생각 중입니다.
프랜차이즈로.
네.
마지막으로 이제 미용 시작하는 친구들한테 조언 한마디.
일단 미용하면서 많이 느낀 건데 미용이 많이 힘들어요. 힘드니까 진짜로 자기가 좋아한다 싶으면 진짜 손님을 상대하는 게 좋고 이제 뭐 많이 사람들을 꾸미는 걸 좋다, 꾸미는 거에 대해 보람이 느낀다 하는 사람들만 진짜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만약에 그냥 할 게 없어서 그 뭐냐 그냥 뭐 해볼까? 이래서 시작하는 사람들 많이 그만두더라고요, 중간에. 그래서 진짜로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들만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몸이 많이 힘드니까
일단은 인턴 때도 그렇고 디자이너 처음에 달고 나서도 슬럼프가 많이 오고, 그리고 좋아하지 않다 보면 이제 돈이 일단 얼마 안 되고 몸이 힘드니까 이제 다른 길로 많이 찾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나중에 이렇게 많이 해놓고 버려버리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진짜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들만 진짜 이거에 대해 보람을 느끼고 좋아하는 사람들만 이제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민우와 인터뷰 끝마치겠습니다. 자, 간단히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살롱의 주역점, 네, 천명원장입니다. 네, 저는 청담에서 10년 넘게 근무를 하면서 거기서 수많은 연예인과 아주 많은 매체들과 작업을 함께 했던 그런 이력이 있고요. 네, 지금 일산에 온 지는 한 4, 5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새로운 곳에서 또 다른 느낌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원장님은 이제 개인샵 그리고 대형 프랜차이즈 두 개 장단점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제가 생각하는 개인샵과 프랜차이즈의 장단점. 학원으로 따지면 단과반, 과외와 종합학원 그런 거의 차이일 수도 있는데, 일단 개인샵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여유 있게 뭐든지 도전을 할 수가 있다는 것과 일을 하면서도 조금 더 여유가 있다는 거. 그 다음에 단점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많은 것을 쉽게 접하지 못하고 좀 더 넓게 봐야 되지만 쉽게 접할 수가 없다는 거. 내가 스스로가 찾아 나서서 그렇게 접해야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죠.
개인샵은 이제 그렇게 되는 거고, 이제 프랜차이즈의 장단점 한번 부탁드릴게요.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에는 소위 말해서 우리가 브랜드 미용실이죠. 브랜드 미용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장점부터 먼저 얘기를 하게 되면 아까 개인샵의 단점과 거의 반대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모든 것을 좀 더 넓고 포괄적으로 볼 수가 있고 좀 더 전문적으로 볼 수가 있고 전문적인 교육 시스템, 그 다음에 전문적인 체계, 이런 것들이 장점으로 다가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단점이라고 하면 말 그대로 조금 빡세죠. 빡센 부분. 그래서
조금 빡세다.
많이 빡세죠. <laughs> 많이 빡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내가 하고자 하는 거를 얻기 위해서는 많은 경쟁과 그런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해야 되는 단점이 있지만 오히려 그렇게 오랜 시간을 투자했을 때 개인샵보다는 조금 더 많은 성장을 할 수가 있는 그런 발판들이 주어질 수 있다는 거. 네, 그게 어떻게 보면 장점이면서도 단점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오랜 시간이 걸리고 그다음에 좀 더 불편함, 내가 좀 더 마음 편하게 일을 할 수가 없다는 거, 제약이 많다는 거, 네, 그런 것들을 꼽을 수가 있겠네요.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미용 시작할 이제 스텝 새내기 친구들한테 조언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디서 어떻게도 중요하겠지만 사실 뭐 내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한 거겠죠. 한마디로 어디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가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내가 조금 더 시작부터 좀 탄탄하게 시간을 오래 두고 도전을 하고 싶다. 그렇게 되면 굉장히 빡센, 그런 청담동이라든지 이런 곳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내 성향 자체가 나는 빡센 거는 싫다. 그렇게 된다면 이제 개인 샵이나 소규모 샵에서 시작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하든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고 목표의식이 가장 중요합니다. 큰 목표를 세우고 그 다음에 작은 목표를 세분화해서 하나씩 이루어 나간다면 어디서든 나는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마지막으로 이제 미용을 시작하는 모든 친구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항상 끈기가 가장 중요해요. 버티는 거. 어느 스님이 말씀하셨죠. 존버 정신이라고. 그거는 따로 해석은 하진 않겠지만 아무튼 힘들고 어려운 역경이 있어도 조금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항상 여유를 가지고, 대신에 여유를 가진다고 해서 긴장을 풀지 마시고 항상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마음가짐을 갖고 항상 긴장의 끈을 늦추지 말고, 그 다음에 스스로에게 채찍질을 좀 많이 해서 내 스스로가 나태해지지 않는 그런 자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인터뷰 영상 짤막하게 인터뷰 해봤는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느 매장에 있던 위치가 어디던 이제 정말 열심히만 본인들이 노력만 한다면 얻고자 하는 결과 얻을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 말고 열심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참고로 저는 이제 개인샵 출신인데 많이 오해하실 것 같아서 그러는데 개인샵도 정말 체계적인 교육과 되게 엄청 훌륭하시고 정말 기술적으로 뛰어나신 원장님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개인샵에 대한 좀 나쁜 편견이나 <laughs> 오해는 해주시지 마시고요. 오해는 하지 말아주시고 이 영상을 보고 슬럼프를 겪고 있는 미용인들, 그리고 미용을 시작하실 미용인분들 이제 앞으로 구독 많이 하면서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럼 모두 다 같이 화이팅!